테이크어웨이를 보내줍니다. 내 양손은 골반보다 아래에 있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긴 테이크어웨이를 만들게 되잖아요. 내 몸이 따라갈 수도 있고 동작이 커지기 때문에 내 손목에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일자로 빼면서 이렇게 간결하게. 그 다음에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죠. 제자리 회전을 해야 된다. 정면을 보고 있는 명치를 오른쪽으로 틀어가지고 몸통, 그러니까 상체의 몸통을 돌리게 되면 내 손은 몸통의 끌림에 따라 자연스럽게 오른쪽 어깨 위로 운반이 된다. 자, 그 다음에 다운스윙을 한번 보면요. 양팔이 오른쪽 어깨 위에 조금 떠 있을 겁니다. 이 떠 있는 양팔을 아래로 강하게 내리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것은 내가 테이크어웨이와 백스윙 탑 때 만들었던 손등을 그대로 현상 유지를 시키면서 팔만 아래로 강하게 내리게 되면 이 헤드는 무조건 떨어지고 바닥에 강한 임팩트를 가할 수가 있다. 대신 여기서 중요한 점이 이 힘이 가해지기 때문에 체중이 자연스럽게 왼발로 이동되면서 우리가 처음에 어드레스는 이렇게 섰지만 임팩트 모션은 왼쪽으로 쏠리는 듯한 모션이 나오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 거죠. 손등 테이크어웨이, 백스윙 탑을 만들고 팔만 내리면서 체중이 왼발 안쪽으로 들어가면 오른쪽 무릎이 왼쪽 허벅지 안쪽에 딸려오면서 공을 치기 전에 이미지를 한번 그려보세요. 하나, 테이크어웨이, 손등 모양. 둘, 몸 돌면서 백스윙 탑. 셋, 천천히 양팔을 내리면서 임팩트 모션까지 자세를 만들어보고 다시 풀어요. 어드레스 자세로. 그 다음에